안녕하세요. 아스타나 토탈 홈케어입니다. 오늘은 어, 충남 서산, 여기가 어디죠, 사모님? 아, 충남 서산 양우내안의 아파트에 와서 사각 싱크볼 교체, 그리고 어, 룸파워, 여기가 그 저기 어, 음식물 분쇄기, 예, 요것도 재장착해 드렸습니다. 네네, 요렇게 해서 어, 폭포수 수전, 그리고 사각 싱크볼 라젠스, 어, 라젠스 팔, 어, 팔백오십 사이즈 사각 싱크볼입니다. 어, 전체 다 엠보, 이렇게 보면 화면 전체 다 오면, 오면이네요. 바닥, 옆면 전체 다 되어 있는 이 제품이 백조 깜뽀르떼와 마찬가지, 깜뽀르떼하고 같은 스펙의 제품인데, 홀, 그, 음, 깜뽀르떼 제품은 아시겠지만 칠십팔만 원인가 그럽니다. 사각 싱크볼만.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같은 스펙으로 나온 아스타, 어, 라젠스 팔오공 엠보 사각 엠보 코팅 사각 싱크볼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포레 이렇게 제품, 라포레 제품이고요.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기타 다른 제품보다, 어, 스펙, 그러니까 이 스테인레스 날개 두께라든지 엠보, 그 다음에 코팅력 전부 다 최상위 제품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스타나 토탈 홈케어였습니다. 요, 요 폭포수 수전은 베르사체, 베르사츠인가 베르사체인가 그러는데, 네, 그렇게 저, 적혀 있어서 베르사, 베르사츠, 예, 쓰리웨이 사, 어, 폭포수 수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스타나 토탈 홈케어였습니다.